K리그 원 감독상 부문 수상자 강원에프씨의 윤정환 감독입니다. 축하합니다.
축하드립니다.
어, 사실 축구팀에 저렇게 근조화환이 나열져 있다라는 거는 사실 본 적이 없습니다. 앉으실까요? 네, 안녕하세요. 어, 이천이십오 년, 어, 인천 유나이티드, 어, 감독으로 부임하게 된 윤정환이라고 합니다. 어, 제가 이 팀을, 어, 선택하게 된 이유는 뭐 단순합니다. 뭐 저번에 입장문에서도, 어, 말씀을 드렸지만, 어, 이렇게 어려운 상황일수록 도전과 그 다음에 가능성이 공존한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었고, 또 심창구 전 대표님과, 어, 굉장히 오랜 시간, 어, 이야기를 좀 하면서 인천과 인천 유나이티드에 대한, 어, 얘기와 그 다음에 한국 축구에 대한, 어, 얘기들을 좀 논의를 하면서 굉장히 깊은 공감대를 조금, 어, 형성할 수 있었고, 또 그리고 인천이라는 팀이, 어, 가지고 있는, 음, 잠재력과 또 비전을 확인할 수 있었던 그런 자리였다고, 어, 저는 생각합니다. 그 이를 바탕으로 함께 새로운, 어, 길을 열어가고자 결심을 했었고, 또 이 도전이 정말 쉽지 않다라는, 어, 생각을, 어, 가지게 됐습니다. 어, 하지만 저의 열정과 또 경험을 바탕으로 인천을 더 높은 곳으로, 어, 이끌어갈 수 있다라고 좀 판단을 했고, 충분히 그럴 수 있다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인천을, 어, 선택을 하게 된 이유 중에 하나이고요. 사실, 어, 심창구 전 대표님에게 먼저 연락이 와서, 어, 정말 심도 있는 그런, 어, 얘기를 했지만, 정말 대표님의 어떻게 보면, 음, 팀에 대한 그런 진심 어린, 어, 고민을 굉장히 많이 하신 거에 대해서 저는 많은 것을, 어, 느꼈고, 또 그 진정성과 열정을, 어, 느꼈기에, 어, 정말 심사숙고 끝에 사실 제가, 어, 팀을 어디를 가겠다라고 생각을 한 건 아니었고 조금 쉬고 싶다라는 생각을 했었지만, 심 대표님의 이런, 어, 열정이 있었기에 또 이 인천 유나이티드에 대한, 어, 고민을 굉장히 많이 저한테 말씀을 해주셨고, 그랬기 때문에 제가 이 팀에 대한, 어, 이 팀에 대한 이 팀에 대해서 이 고민을 정말 많이 할 수밖에 없었고, 또 이 팀을, 어, 선택을 하기에는 정말 많은 시간을, 어, 가질 수 있는, 음, 가질 수밖에 없는 그런, 어, 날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좀, <laughs> 좀 말이 조금 저기 하는데, 음, 좀 카메라가 많아서 좀 조금 어색하긴 합니다만, 그래서 이 팀을 정말 변화를 시키고 또, 음, 이 팀이 목표로 하는, 음, 승격이라는 거를 달성하기 위해서 이 팀을 선택을, 어, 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뭐 방금 말씀드렸다시피, 어, 심창구 전 대표님하고의, 어, 많은 대화를 통해서, 어, 그분에 대한 그런 고민과 또 열정에 대해서 굉장히 저도 많이 공감을 좀 하게 됐고, 사실 저에게는 정말 큰 도전이라고 생각합니다. 올해 이렇게 좋은 성적을 내고 또 이렇게 이 부 팀을 다시 새롭게 만든다라는 거는 저에게는 큰 도전이고, 어, 굉장히 어려운 선택이라고 좀 할 수 있는데, 글쎄요, 이 팀에 대한 어떻게 보면 잠재력과 또, 어, 심 대표님 말씀하셨지만은 잠재력과 또 발전할 수 있는 그런 모습들을, 어, 저에게 말씀을 해주셨는데, 저도 거기에, 어, 굉장히 어떻게 보면 마음이 움직였다라고 얘기를 할 수 있겠죠. 어, 큰 도전이고 또 이 팀의 가능성을 볼 수 있었기에 제가 이 팀을 선택을 할 수 있지 않았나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인천이 계속해서 뭐 강등이라든지 강등권에 있는 팀이라는 이, 이미지도 있었지만 작년에, 재작년이죠. 어, 굉장히 좋은 결과를 내서 에이씨엘을 갔다 와서 올해 사실 직접적으로 이렇게 팀, 상대팀으로서 부딪혀 보면서 굉장히 어떻게 보면 가능성 있는 선수들은 굉장히 많았다고 보는데, 어, 뭔가 좀 틀에 맞지 않는 그런 모습들을 볼 수 있었고, 또 능력이 있는 선수들이 많이 모여있는 팀이라고 생각을 했었고, 또 어린 선수들도 굉장히 좋은 선수들이, 음, 많이 있었기 때문에, 어, 그렇기 때문에 더 발전 가능성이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어, 하지만 올해는, 음, 뭐 여러분들이 더 잘 알다시피 인천이라는 팀이 조금 동기부여도 좀 많이, 어, 결여되어 있었던 것으로 보이고, 선수들의 어떤 하고자 하는 그런 의욕들이 많이 보이지 않은 결과가 지금 이렇게 나온 건 아닌가라고 생각하는데, 어, 그런 부분들을 충분히, 음, 변화를 시킬 수 있을 것이라고 저는 생각을 했기 때문에, 어, 여기를 선택을 했지만, 글쎄요, 그 변화라는 게, 어, 쉽지는 않겠지만은, 음, 지금 여기 있는 선수들의 그런 자신감과 또 어떻게 보면, 어, 커튼을 좀 더 터뜨릴 수 있는 부분을 생각을 한다라면, 음, 더, 더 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글쎄요, 뭐, 어, 이 부 팀 승격은 뭐 일본에서의 그런 경험이, 어, 있었고요. 굉장히 어려운 팀이었지만 그래도 선수들과 어떻게 보면 소통과 또 협력을 하면서, 어, 승격을 이루게 됐는데, 어, K리그는 좀 더 틀린, 어, 부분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어, K리그 이 부 팀을 저도 처음 맡게 됐지만, 하지만 선수들은 거의 비슷한, 어, 성향이라고 좀 보고 있고요. 저희는 뭐 체계적으로 좀 선수들과의 소통을 좀 더 할 것이고, 또 계획을, 어, 가지고 또 협력적으로 저희들이, 어, 선수들한테 강조를 할 것입니다. 그래서 이 부 팀의, 어, 흐름에 대해서는 사실 저도 백 퍼센트는 알지 못하지만, 어, 저희들이 계획적으로 좀 더 전술적인 부분이라든지 여러 가지 부분들을, 어, 준비를 좀 하고 있고, 또 지금부터 그거를 실행에 옮겨야 될, 되겠지만, 가장 중요한 거는 팀을 하나로 만드는 것이 지금은 저희 팀으로서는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어, 뭐 일단 선수들뿐만 아니라 프런트, 그 다음에 코칭 스태프, 어, 선수단, 이게 삼위일체가, 어, 정말 잘 이루어져야지만이 저희는 승격을 할 수 있을 거라고 좀 보고 있고, 지금 많이 흔들리고 있는 부분이 이 팀에 어떻게 보면 나타나 있는 부분인데, 모든, 음, 구성원들이, 어, 결속을 할 수 있어야지만이 이게 승격에 더욱더 다가갈 수 있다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을 더욱더 강조를 할 필요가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그럼 뭐 전술적으로나, 어, 시스템적으로 여러 가지 부분은 이제부터 만들어가야 될 부분이고요. 어, 그런 부분들이 이, 잘 이루어진다라면 뭐 내년에는 또 인천이 다시 승격하는 데 있어서 큰 문제는 되지 않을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사실 좋은 팀을 보게 되면 굉장히 분위기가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제가 올해 초부터 강원이라는 팀을, 어, 만드는 데 있어서 팀 분위기를 굉장히 조성을, 어, 하기 위해서 좋은 분위기를 만들기 위한 조성을 굉장히 노력을 했는데, 그 분위기가 경기 결과에 이어지면서 굉장히 힘에, 어, 팀의 이 힘을 받-, 탄력을 좀 받을 수 있었는데, 반대로 얘기를 드리자면 인천은 사실 팀 분위기가, 어, 제가 바깥에서 봤을 때 안에 내부적으로는 모르겠지만 운동장에서 봤을 때 그런 분위기는 그렇게 좋지 않다라고, 어, 느꼈기 때문에 일단 제가 가장 큰 첫 번째 숙제는 이 팀 분위기를 어떻게 바꾸느냐, 그리고 어, 이 내부에서 일어난 일들을 제가 지금 다 파악은 하지 못하고 있지만 빨리 파악을 해서 이 선수들이 정말 운동장에서 하나가 되는 이런 모습들을 보여진다라면 더욱더 전술적인 부분이라든지 경기력적인 부분에 있어서 더욱더 향상이 될 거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을 좀 중점적으로 저는 생각을 좀 하고 있고요. 그런 부분들이 어, 잘 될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제 경험은 뭐 그런 부분들이 가장 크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네.
네, 다음 질문.
저는 일단 선수들하고의 소통을 조금 음, 원활히 잘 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 예전에는 글쎄요, 조금 온이라는, 예전에 뭐 일본에서 온이라는 그런 별명도 가지고 있긴 했지만 지금은 뭐, 어, 시간이 지나면서 많이 선수들과의 그런 어, 이해를 좀 하려고 노력을 많이 하고 있고, 선수들이 필요한 부분을 많이 어떻게 보면 음, 소통을 통해서 좀 변화를 시키려고 많이 노력을 하고 있는데 그게 가장 큰 부분이고, 그 다음에 전술적으로는 기존에 예전에 제가 뭐 여러분들도 잘 알다시피 어 뭐 수비적인 축구라고 이렇게 말씀들을 많이 하시는데 지금은 조금 더 스타일을 바꿔서 공격 축구에 대한 어 얘기를 드릴 수 있겠지만, 요즘 어느 감독이든 다 공격 축구를 하고 싶다라고 하지만 조금 더 어 전술적으로는 기존의 인천이 어 수비에 어 힘을 많이 쓰는 그런 팀인데 어, 좀 그걸 좀 벗어나서 저희가 강원에서 했던 어, 전방에서 어떻게 보면 압박을 해서 어, 볼을 뺏어서 어, 좀 전방 압박을 통한, 그리고 볼을 뺏은 다음에 간결한 어, 공격의 전환이라든지 또 간결한 패스를 통해서 어떻게 보면 공-, 이 여러 가지 유동성을 좀 가져가는 어, 그런 공격의 방법을 좀 생각을 하고 있는데, 글쎄요, 뭐 그게 어, 하루아침에 이루어지는 건 아니지만 음, 지금 시간이 많진 않, 않지만은 그거를 최대한 저희 인천 선수들한테 잘 입혀서 해 나간다라면 저희 인천 선수들이 능력들이 있는 선수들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거는 충분히 저희 코칭 스태프들과 어, 해 나간다라면 충분히 해 나갈 수 있을 거라고 봅니다. 예. 음, 인천이란 팀이 어, 기존에 해왔던 어, 축구에 많이 익숙해져 있기 때문에 이거를 바꾸기에는 사실 쉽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어, 하지만 어, 무고사 선수의 성향을 얘기를 들어봤을 때 감독이 원하는 축구에 많이 어, 따라온다라는 얘기를 들었기 때문에 저희들이 내년에 하고자 하는 축구를 잘 설명을 하고 또 어, 뭔가 설명을 하고 선수들이 서로 간에 그런 어, 어떻게 보면 이해 있는, 이해도가 있는 어, 협력 플레이를 한다라면 충분히 가능할 거라고 보고 있는데, 글쎄요, 뭐 사실 강원에서의 축구가 쉽게 하루아침에 이루어진 건 아니기 때문에 어, 그런 훈련들을 통해서 어, 충분히 할 수 있고, 사실 빠른 템포로 어, 강한 압박을 하기 위해서는 많은 체력적인 부분이라든지 여러 가지 부분들이 필요하겠지만 충분히 어, 해낼 수 있을 거라고 자신을 하고 있고, 또 선수들도 많이 따라와 줄 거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저희는 음, 인천이 처음으로 강등을 당했기 때문에 선수들이 많은 어떻게 보면 어, 충격을 좀 받았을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 충격에서 벗어나기 위해서 제가 조금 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이 분위기를 어떻게 바꾸느냐에 따라서 선수들의 몸이 많이 음, 어, 바뀔 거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좀 더 의식을 해서 어, 준비를 좀 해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역동적인 축구라든지 뭐 전방 압박, 그 다음에 간결한 이, 이 축구를 하기 위해서는 굉장히 베이스를 얼, 얼마만큼 잘 만드느냐에 따라서 틀, 틀려질 거라고 보는데, 그런 부분을 짧은 시간 안에 빨리 입힐 수 있도록 하는 게 최우선인 과제라고 좀 보고 있습니다. 어, 인천에서는 지금 어, 사실 어린 선수들이 뭐 최우진 선수라든지 또 이름을 제가 다는 <laughs> 어, 기억을 못하겠지만 어린 선수들의 그런 잠재력에 대해서 저한테 말씀을 해주셨고, 또 인천 이, 어, 팀의 어, 구단주님께서의 그런 어떻게 보면 협력, 협력이라고 할까요? 지원이라 할까요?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인천으로서는 발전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이고, 글쎄요, 음, 글쎄 비전이라고 말씀을 드리자면 어떻게 보면 어떻게 말씀을 <laughs> 드려야 할지 어, 지금 여기서 막상 생각을 하려고 하니까 또 생각이 안 나는데, 음,
뭐 어떤 멘트 같은 게 있으셨나요? 이 말에 딱 마음이 움직였다든지.
음, 글쎄요, 여기서 말씀을 음, 여러 가지 말씀을 하셨지만 이 팀에 대한 어떻게 보면 바꿀 수 있는 어, 지금 막막해지는데 어, 뭘 하나 이렇게 딱히 말씀을 드리기에는 좀 지금 이, 이 자리에서는 어, 그렇지만 제가 조금 좀 멍한데 어, 좀 나중에 말씀드려도 될까요? 네네. 뭐 강원하고의 관계는 뭐 이게 어, 뭐 깨끗하게 정리가 됐고요. 어, 지금 뭐 섭섭한 마음은 그렇게 없습니다. 뭐 프로 세계라는 게 원래 다 그렇다고 생각이 들지만 어, 인천의 목표는 뭐 그거 하나를 목표, 승격이라는 목표를 두고 저희들이 어, 준비를 해야 되고 또 그걸 이루기 위해서 저도 이 팀에 왔기 때문에 어, 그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죄송한데 한 오 분만 좀 쉬었다 하면 안 될까요? 제가 너무 이게 좀 이 정리가 지금 안 돼가지고.
네, 그러면 지금 이십사 분인데요.
예. 예, 십 분만, 십 분만 주세요.
기자님들께서 좀 해주시면, 아, 예.
예. 죄송합니다.
예, 삼십오 분 정도에 재개하는 걸로 예, 하겠습니다.
예, 저도 이런 일이 지금 처음이라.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시
어느 정도
다시 하겠습니다. 그리고 아까.
감독 생활을 오래 했지만 이, 저, 이 정도까지 긴장을 하는 거는 처음인 것 같습니다. 음, 여러분들 이렇게 많이 오실 줄도 몰랐고, 예, 이렇게 관심이 또 있으신 줄 몰라서. 양민혁 같은 선수는 아직 인천에서는 찾지 못했고요. 뭐 대신 최우진 같은 선수는 올해, 어, 대표팀까지 갔다 왔기 때문에 그 선수는 좀 유심히 관찰을 좀 하고, 어, 있었습니다. 그리고 뭐 그 외의 선수들도, 어, 박승호라는 선수도 굉장히 유능한 선수라고 얘기를 들었는데, 글쎄요, 어, 아직까지는 같이 축구를 안 해봐서 모르겠지만 훈련을 시작을 하면 조금 더 젊은 선수들이, 어린 선수들이 더 눈에 들어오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렇습니다. 어, 시즌이 끝난 후에 지금 굉장히 많은 시간이 흐르고 있지만 뭐 대표님을 비롯해서 또 감독 선임하는 데 있어서까지 지금 시간이 굉장히 많이 흘러서, 어, 굉장히 팀으로서는 굉장히 어려운 상황인 것 같고요. 하지만 뭐 지금 제가 이제 들어옴으로 인해서, 어, 시작을 할 수밖에 없는데 빠른 시간 안에 지금 기존에 있는 선수들을 어떻게 잘, 어, 활용을 하고 또 거기에 필요한 포지션을 어떻게 잘 찾아서, 어, 영입을 할 수 있느냐에 따라, 어, 틀려질 거라고 보는데 사실 시간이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어, 그래서 최대한 저희 프론트에 있는, 어, 팀장님과, 어, 또 빠른 시간 안에 또 대표님도 결정이 날 거라고 보는데, 어, 그 부분에 있어서는 지금 얘기를 하고 있고요. 어, 결정은 어떻게, 어, 언제 어떻게 날지는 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뭐 사실 저는 뭐 지금까지 지도자를 하면서 실패에 대한 두려움은 없었습니다. 하지만, 어, 인천 팬분들께서 굉장히 열정적이시고 굉장히, 어, 많은 지지를 해주시는 분들이라고 알고 있기 때문에 거기에 대해서, 어, 팬분들을 위한, 어, 축구를 또 저희들이, 어, 하는 데 있어서 사실 승패를 떠나서, 어, 정말 열정적이고 또, 어, 어떻게 보면, 음, 뭐라고 말씀을 드려야 되나, 어, 많은 팬분들께 어떻게 보면 꿈과 희망을 또 줄 수 있는 그런 이 경기력이 나와야 된다고 보고 있기 때문에 저희들이 조금 늦은 감이 없지 않아 있지만, 어, 지금부터 저희들이 착실하게 훈련을 한다라면, 어, 많은 팬분들께, 어, 저희들의 어떻게 보면, 어, 활기찬 모습을 또 볼 수 있고 열정적인, 어, 운동장에 뛰는, 음, 모습을 또 보여드릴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하는데 그게 글쎄요, 음, 저는 충분히 가능하다고 보고 있고, 어, 그런 자신감도, 어, 있기 때문에, 어, 잘 될 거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네, 비전에 대해서 말씀을 하셨는데 사실 가장 기억에, 어, 남는 거는, 어, 이 팀을 좀 혁신을 하고 싶으시다라는 말씀을 하셨고 또 변화를 줘서 또 이 팀이, 어, 다시 또 승격할 수 있을 거다라는 그런 말씀을 해주셨기 때문에 또 저를 믿고 또 그런 선택을 해주셨다라는 거에, 어, 굉장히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 어, 저도 도전할 수 있는 그런 마음을 가질 수 있었습니다. 굉장히 팬분들께서는, 어, 인천이라는 팀에 실망을 좀 많이 하셨을 거라고 봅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더욱더 그분들의 마음을 위로를 하기 위해서는 저희들이 내년 일 년을 정말 어떻게 싸우느냐에 따라서 틀려질 거라고 보는데 지금 팀에, 어, 여러 가지 부분들이 굉장히 시끄럽지 않습니까? 뭐 수뇌부도 지금 아직까지 아무런 결정이 나 있지 않는 상황이고, 또 그러다 보니까 선수, 어, 가-, 선수 수급에 대해서도 굉장히 늦, 늦어지는 그런 부분도 있고, 또 감독을 선임하는 데 있어서 이런, 어, 좋지 않은 선례를 또 남기게 되는 그런 부분들을 볼 수가 있는데, 뭐 저도 사실 그 사실을 알았더라면 뭐 다시 한번 생각을 해봤을 수도 이-, 있었겠지만 그 사실을 모르고 저도 이 선택을 하게 됐는데, 어, 지금 상황에서는, 음, 지금 뭐 결정이 난 상황이기 때문에 이거를 어떻게 빨리 수습을 하느냐가 굉장히 중요할 것 같습니다. 가장, 어, 힘든 거는 선수들이라고 좀 볼 수 있는데, 이렇게 혼란스러운 상황을 선수들이 가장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이 선수들의 마음을 어떻게 빨리, 빨리, 어, 잡을 수 있을지가 굉장히 저는 관건이라고 보고 있고, 어, 그거를 잘 잡는다라고 하면 다시 분위기는 반화, 아니, 반전이 될 수 있을 거라고 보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도 아마 팬들이 원하는 부분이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어, 가장 또 시급한 거는 역시 수뇌부가 빨리 결정이 되어야지만이 이 팀이 잘 돌아갈 수 있을 거라고, 어, 보여집니다. 그래서 지금 많은 구단 관계자분들도 그렇고 선수들도 그렇고 또 저도 그렇지만은 새로 오는 코칭 스태프들도 아마 이런 뉴스나 여러 가지 상황들을 얘기를 들으면서 굉장히 어떻게 해야 될까라는 생각들을 많이 하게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부터 이제 시작이지만 그런 부분들을 조금 더 안정적으로 가져가기 위해서, 어, 선수들한테 좀 더, 어, 뭐 어떤 얘기를 해야 될지는 뭐 나중에 또 더 생각을 해봐야, 해봐야 되겠지만 그런 부분을 가장, 음, 시급하다라고 좀 생각합니다. 뭐 팬분들한테는 글쎄 뭐 여기 입구 쪽에 보면은 근조화도 나여져 있는데, 어, 사실 축구팀에 저렇게 근조화이 나여져 있다라는 거는 사실 본 적이 없습니다. 이제 그만큼 팬심이 많이, 어, 많이 마음이 상하셨구나라는 걸 좀 볼 수 있는데, 어, 저희가 잘해서, 어, 정말 뭔가 인천이 정말 혁신이 됐고 또 변화가 됐다라는 모습을 보여드릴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거를 보여드리기 위해서 지금부터 더 노력을 해야 되겠다라는 그런 마음밖에 없습니다. 음.
아무래도, 어, 일 부에서 이 부로 떨어진다라면 조금 선수들이 어떻게 보면 뭐 대충 해도 되겠지라는 생각을 갖는 게, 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또 기존에 있는 선수들이 또 다른 팀으로 이적을 하는 경우도 많을 것 같은데 그런 부분들을 일단, 음, 잘 방지를 해야 될 것 같고, 글쎄요, 어느 팀이든 지금은 케이 원이라든지 케이 투라든지 어느 팀이든 만만한 상대가 없다라고 저는 보고 있거든요. 일 부와 이 부의 차이점도 그렇게 많이 두드러지는 부분은 안 보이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어, 어느 팀을 라이벌로 생각하고 어떤 팀을 또 이렇게, 어, 뭐라 그럴까요? 조심을 해야 된다라는 그런 것보다는 저희가 얼마만큼 잘해서 또 얼마만큼 일 부와 이 부의 차이점은, 어, 이 부 팀은 또 내려서서 하는 팀들이 많이 있다라는 것도 인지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어, 어떻게 저희 선수들과 같이 풀어나가야 될지를 또 고민을 해봐야 될 것 같고요. 어, 방심은 금물이라고 모든 한 경기 한 경기를 저희가 최선을 다 해야, 어, 그래야 승격을 할 수 있을 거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네. 죄송스럽고요. 어, 사실 이제서야 조금 긴장이 좀 풀리는 듯한 느낌이 있는데, 어, 정말, 어, 죄송스럽고 뭐 다시 좀 시작했으면 어떻겠나라는 생각도 들기도 하고, 하지만 뭐 시간이 이렇게 많이 지났기 때문에, 어, 어, 운동장에서 좀 보여드릴 수 있도록, 어, 하겠지만은, 어, 사실 저희 팀이 너무 어수선한 그런 분위기다 보니까 여러 가지 아침부터, 어, 여기 오자마자 뭐 여러 보고를 또 듣다 보니까 이 기자회견에 대한, 음, 준비를 했지만 그걸 보니까 더 머리가 멍해지는 그런 느낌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정말 제대로 말씀도 못 드리고 또 여러, 음, 뭐 저를 이렇게 뽑아주신, 어, 시장님에 대한 말씀도 못 드리는 부분도 있고, 또 여기 계시는 구단 관계자분들하고도 오늘 초면이거든요. 처음 보는 얼굴들이라 좀 어색한 부분들이 굉장히 많았었는데 앞으로 좀 더, 어, 여기 이, 이 뭐랄까 이 방에 대한 적응도 좀 해야 될 필요는 있어 보입니다. 그래서, 어, 많이 부족하지만 좀 많이, 어, 응원을 해주시고 또 저희, 저희 팀에 대한 기사도 좀 많이 잘 써주셨으면 좋겠고, 어, 요즘에 많은 안 좋은 기사들이 많이 나가는데, 어, 그런 부분에 대해서도 좀 긍정적으로, 어, 좀 써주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어, 또 제가 하고자 하는 그런 축구에 대해서도 오늘 제대로 말씀도 드리지 못한 부분에 있어서는 조금 사죄, 사과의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아, 그래서 다음에 또 기회가 된다라면, 음, 여러분들하고 또 얘기할 수 있는 시간이 있을 것으로 보는데, 그때는 좀 더, 어, 자연스럽게 좀 대화를 좀 할 수 있는 그런 장이 좀 있었으면, 장이 좀 있겠죠? 네, 좀 만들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음, 저희 팀 다시 일어설 수 있는 그런 힘을 여러분들이 좀 더 많이 주셨으면, 어, 좋겠고, 어, 아까 말씀해 주셨지만 팬심이 굉장히 많이, 어, 꺾여 있고 또 많이 화나신 분들이 많은데, 그분들을 위해서라면, 어, 저희들은 정말 더, 어, 한 발 더 뛰어야 되고 또 한 번 더 부딪히는 그런 팀으로 변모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정말, 음, 저희 선수들이 아, 인천이 정말 많이 변했고 정말 또 혁신을 하는 데 있어서, 어, 그다음 프런트 분들께서도 많이, 어, 바뀌실 거라고 저도 기대를 하고 있고요. 저도 거기에 대해서 더욱더 적극적으로, 어, 더 얘기를 할 부-, 필요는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어, 인천이 정말 변모하는 모습을, 어, 좀 여러분들이 지켜봐 주시면 좋을 것 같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어, 오늘 정말 죄송합니다.